네, 이번 시간은 파상풍 tetanus의 예방 접종에 대한 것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용어 위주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체계에 대해서 같이 정리를 해 볼 겁니다. 자, 우선 저랑 이제 DTaP에 대해서 공부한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소아 예방접종 스케줄 암기법에서 DTP는 서로 다른 세 개의 대문자기 때문에 13을 기억하시고요. 특히나 이 1이라고 하는 거는 A의 존재를 생각하라. 그리고 제가 이제 자주 출몰하는 시기를 묶어서 1, 2, 4, 8 이진법화 시켰죠. 그래서 이 13이라고 하는 거는 1 더하기 4 더하기 8밖에 안 된다. 먼저 자주 나오는 2, 4, 6이 바로 1이 의미하는 시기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제 2는 12에서 15개월인데 지금 없죠. 그 다음에 4, 4는 15에서 18개월 구간이었고요. 그 다음에 8은 4에서 6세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5회에 DTP를 맞는 거죠. DTaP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만약에 이게 이제 pertussis죠. 100일인데 100일의 금기 대상이다. 그럼 이제 DT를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이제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면역이라고 하는 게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일단 내가 계속적으로 어떤 방어력을 구축하고 있으려면요. 시간에 따라서 떨어질 때쯤 다시 이제 올려줘야 되죠. 그게 이제 boosting의 개념인데요. 추가 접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릴 때 맞는 게 끝이 아니라요. 성인이 돼서도 적어도 이제 10년마다 한 번씩은, 그러니까 이 구간을 여러분이 한 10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떨어지는 시기요. 그래서 10년마다 한 번쯤은 tetanus와 diphtheria가 들어있는 독소, 그러니까 백신의 개념이죠. 요거나 아니면 Tdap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한 번은 꼭 맞아줘야 되는 겁니다. 10년마다 한 번씩은 맞는데 TD를 계속 맞아도 되지만 그 중에서 한 번은 꼭 이 Tdap을 넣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상처를 치료하고 추후에 파상풍 예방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시험 문제에서 물어볼 경우, 그러니까 한 번도 성인이 돼서 이 예방접종을 안 한 사람입니다. 일단은 어렸을 때는 잘 해서요. 그래서 만약에 보기에 TD랑 Tdap이 있다라고 했을 때 선생님 둘 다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러나 답은 Tdap을 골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도 일단은 성인이 돼서 안 맞았는데 우선적으로 먼저 맞아야 되는 거는 꼭 포함해야 되는 Tdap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Tdap이라고 하는 건요, 왜 꼭 맞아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 이 TD는 diphtheria tetanus고 여기는 AP가 있죠. AP라고 하는 거는 백일해 pertussis입니다. 자, 백일해 유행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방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자기가 임신을 했거나 아니면 가족이 임신을 한 경우에 태아나 아니면 시기에 따라서 신생아에 대한 이 백일해 보호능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적어도 한 번은 맞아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예 이제 권고를 합니다. 자, 11세에서 12세 사이에 추가 접종의 개념으로 Tdap을 맞아라 라고 이제 2019년 소아 예방접종 스케줄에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기에서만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DTaP 이어서 이제 Tdap까지 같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점. 선생님, 왜 이제 계속 이 DTaP을 쓰면 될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Tdap을 써야 되는 겁니까? 자, 당연히 우리가 써봤겠죠. DTaP을 그냥 꾸준히 계속 써보자라고 했는데, 자, 나이가 이제 듦에 따라서 부작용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에 비례해서 부작용이 증가하는 겁니다. 일단 주사 부위를 기준으로 해서요. 뭐 발적이나 통증이나 열나는 거, 뭐 부어오르는 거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이렇게 이제 고용량으로 쓰는 게 아니라 저용량으로 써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안정성의 문제로 용량이 떨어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똑같은 DTP를 이렇게 이제 바꿔 쓰는 겁니다. T는 똑같이 대문자인데 소문자가 됐죠. 이게 이제 용량을 줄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아하, 이게 이제 DTaP이랑 Tdap의 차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참고로 이 DTaP은 사실 이 시기가요, IPV라고 하는 거랑 이제 좀 많이 겹칩니다. 자, IPV도 이제 서로 다른 세 개의 대문자이기 때문에 13으로 이제 연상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시기가 겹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한 번에 맞으면 안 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DTaP과 IPV를 한 번에 맞을 수 있는 주사도 존재하는 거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또 궁금한 게요. AP가 도대체 뭡니까? 왜 다른 애들은 그냥 DT인데 얘는 혼자 A가 딱 붙어 있습니까? 자, 원래요, AP도 있고 WP도 있어요. 이 AP는 acellular pertussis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이 WP는 whole cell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전세포고 이거는 무세포 백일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우리가 예방접종은 백신, 그러니까 능동 면역을 획득하는 거잖아요. 뭔가 이제 약독화시키고 불활성화된 어떤 적군의 정보를 살짝 흘려주는 거고, 그럼 이거에 대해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진짜로 칼 들고 있는 사람이랑 싸우기 전에 그냥 이제 인형이랑 싸우는 거죠. 인형 가지고 이제 목검을 연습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우리의 면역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훈련의 대상이 이 whole cell의 경우는 그냥 이제 어떤 면역원성을 획득할 수 있는 전 성분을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제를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일단 면역원성을 획득할 수 있는 몇 개를 이제 특정 골라서 딱 필요한 것만 정제를 해서 사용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부작용이 acellular pertussis가 적고요. 그 다음 효과는 오히려 유사하거나 아니면 이게 좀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P가. 그리고 일단 정제를 했으니까 가격은 AP가 비쌉니다. 자, 그래서 잘 사는 나라에서는요, 이 AP를 써야 되겠죠. 그런데 못 사는 나라 같은 경우는 선택적으로 이렇게 WP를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게 AP구나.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렇게 이제 용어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 이어서 이제 어떤 경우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실제로 이제 조치를 해야 되는가, 예방 조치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